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현대자동차의 포터2 일렉트릭입니다. 충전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충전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얘는 이제 콤보 방식이고요. 그래서 여길로 하면은 일반 충전이 되고 완속 충전이죠. 그리고 이 전체를 꽂으면은 이제 급속 충전까지 되고요. 그래서 지금 충전 시설에 왔는데, 저도 이제 충전기는 전에 한번 해봤지만 제대로 해보진 않아서 오늘 처음 해보는데요. 환경부에서 만든 충전 시설이고 DC 콤보 타입의 두 개가 이렇게 있네요. 충전을 원하면 DC 콤보 해서 회원카드, 회원번호, 회원가입을 하면은 번호가 발급이 되는데 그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회원번호 인증이 됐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신한 포인트 이렇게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간편 결제를 하면 이제 열렸죠. 여기가 방금 봤었던 구멍과 같은 형태의 소켓이 있고, 여긴 참 잘 돼 있네요. 아예 저렇게 와이어로 빠질 수가 있어서. 그래서 아이고, 아무래도 차 이 충전 포트가 이쪽에 있다 좀 멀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뒤에 있으면 더 편할 텐데 지금 저도 당기는 게 참 힘들어. 오래 확 당겼어야 됐으니까. 충전 시간, 경과 시간이랑 충전량, 지금 차에는 33% 전력이 있고 이게 충전되는 겁니다. 전압은 326.6V까지 나오네요. 318. 네, 그래서 설정 금액 10,000원어치 충전이 되면은 자동으로 멈추는 거고, 포터 EV는 54분 만에 완전히 빈 상태에서 80%까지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충전 중에는 이렇게 충전된다는 게 표시가 되고요. 계기판에도 보시면 지금 잔여 충전 시간에서 1시간 54분 있으면 100% 찬다고 나오고, 48분 있으면 80%까지 찬다고 나오죠. 근데 이제 아이오닉 일렉트릭과는 다르게 바깥에 어떤 별도의 표시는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제대로 다시 겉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현대 포터2 일렉트릭 전기차죠. 전기 소형 상용차. 처음에 나오기 전부터 많이 화제가 됐었어요. 우리나라에서 부동의 판매량 1위를 기록하는 건 포터2거든요. 워낙에 소상공인들이, 자영업자들이 많이 쓰는 차다 보니까 판매량은 뭐 부동의 1위일 수밖에 없고, 생김새에서는 거의 달라진 게 없습니다. 전면에서 봤을 때 이런 그릴 정도만 지금 보시면은 막혔죠. 밑에 이 번호판 밑으로 이렇게 뚫어놨는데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옆에서 봤을 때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기름 탱크가 들어가던 자리가 이제 일렉트릭이라고 써 있어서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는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반대쪽에도 저렇게 배터리 팩은 자리 잡고 있어요. 엔진과 변속기 대신에 배터리하고 모터를 집어넣어서 거의 뭐 흡사하게 만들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구조적인 차이가 약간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서스펜션인데, 앞에는 torsion beam 그대로 유지가 됐고요. 뒤에 들어간 서스펜션은 판스프링 그대로 유지를 했지만 그 2.5 디젤 같은 경우는 5겹이거든요. 저 판이 얘는 근데 3개만 들어갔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갔죠. 이제 네. 그리고 요런 EV 배터리 귀엽습니다. 방금 뒤에서 봤었던 포터 그 EV 마크는 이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포터2 EV라고 모델명에서 이런 차이가 나고, 또 위에도 이렇게 녹색을 섞어 가지고 다르게 했습니다. 이번 포터2 EV 같은 경우는 슈퍼캡 초장축 단일 trim으로 나왔고요. 2.5 디젤과 비교할 경우에 휠베이스가 170mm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휠베이스가 2810이 돼요. 앞뒤 바퀴 사이 거리가 그렇게 멀어졌고 주행 질감이 다소 다른 게 있어요. 공차 중량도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더 무거워졌어요. 전에는 2.5 디젤 같은 경우는 1845kg 이었는데 얘는 이제 1970kg으로 125kg이 더 무겁죠. 전장은 지금 5mm 얘가 더 깁니다. 근데 뭐 5mm야 뭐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차이가 있을 것 뿐이라서 큰 의미는 없을 거고, 휠베이스적인 부분에서는 차이가 있다. 그리고 무게적인 부분에서도 꽤 무겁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좀 달라졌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 사이드 미러도 이제 이건 옵션이긴 한데 전동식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돼서 얘는 convenience 패키지 안에 묶였는데 30만 원이고요. 그래서 요거랑 하이패스하고 tilt가 되는 steering wheel 해서 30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갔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게 aero 와이퍼가 aero blade가 들어갔네요. 고급 포터가 됐습니다. 전기차로 단지 넘어간 게 아니라 그러면서 많은 편의사양들을 집어넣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적재 공간도 그대로입니다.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에 RA08 radial 타이어가 들어갔고요. 앞에는 지금 195 70R에 15C입니다. 뒷타이어는 145R 13C가 들어가서 두 개죠. 브레이크 방식은 지금 이렇게 보호가 되어 있는데 드럼이 아니라 디스크입니다. 네, 포터2 일렉트릭의 인테리어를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도 좋아졌습니다. 계기판도 가운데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어요. 엔진 회전계가 얘는 없죠. 그래서 여기는 충전 게이지, 차지 게이지가 있어서 차지, 에코, 파워를 왔다 갔다 합니다. 오른쪽에는 속도계가 있고 그리고 운전대도 아주 벤츠 A클래스보다도 좋은 가죽으로 만든 운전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multifunction steering wheel이 들어가서 왼쪽에는 이제 인포테인먼트를 조작을 하고요. 모드 버튼은 누르면은 오디오가 FM, AM, 뭐 블루투스 오디오, DMB 설정이 바뀌는 거고, 볼륨 조절, 채널 설정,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블루투스 전화 기능이에요. 전화 걸고 끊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메뉴 설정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가운데 디스플레이 창이 바뀌는 겁니다. 충전 중에도 ignition은 들어가는군요. 눌러보면 운전자 주의 수준이라든지 운전자 보조 기능, 뭐 light door sound, 편의 기능, 서비스 시기 알람, 그래서 예약 기능은 가보면 충전 할인 시간이 있잖아요. 심야 전력은. 배터리 히팅도 얘는 옵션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겨울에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질 적에는 배터리가 이제 얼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급속 충전할 경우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대요. 근데 저 배터리 히팅 있으면은 그걸 이제 미리 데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환경차는 충전 커넥터 잠금 모드, 충전 전용 이런 것들을 바꿀 수가 있군요. 에코 모드 회생 제동량, 에코 모드에서 3단계까지 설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노멀 모드 회생 제동량, 이걸 각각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운전 모드는 트립 컴퓨터예요. 배터리 정보라든지 연비, 얘는 그리고 전비라고 하잖아요. 1kWh로 몇 킬로미터를 가는지를 따지는데 4.2km 지금 간다고 나오네요. 얘는 지금 58.8kWh 배터리 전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곱하기 3.1, 연비가 3.1이라서 단순 계산해보면 211km를 간다고 나오죠. 그렇게 나오고 이제 연비가 나오고요. 얘는 지금 평균 연비가 지금 4.2니까 평균 연비보다 높죠. 공인 연비보다 높고, 여기는 이제 배터리 정보 급속으로 할 경우에는 80%까지 차는데 32분 걸리고, 완속으로 할 경우에는 5시간 45분 걸린다고 나오는 거예요. 운전자 보조에서 보면은 경고 시점, 경고 음량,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안전, 차로 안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건 현대 스마트 센스인데 35만원짜리 편의사양입니다. 차선 머금으면 조향까지도 해줘요. 차선 가운데로 몰아넣는 것까지도 해주고요. 전방 안전, 충돌 방지 보조, 충돌 경고 끄기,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라든지 경고 시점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운전자 보조 기능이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이오닉에서 봤었던 shift 패드를 이용해서 회생제동 시스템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쪽을 당기면 회생제동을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에도 들어가 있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8인치 트윅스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80만원짜리 편의사양이에요. CD 플레이어도 지원을 하고, 여기 또 보시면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갔습니다. 통풍 시트는 20만원짜리고 열선은 운전석과 조수석 옆자리 모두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거는 뒷유리 열선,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도 들어갑니다. 에어컨은 오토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이제 외기하고 내기 온도가 모두 이쪽에 표시가 돼요. 가운데 디스플레이 계기판은 뜨진 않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어떻게 할지 정할 수도 있고 내기 모드로 전환도 이쪽에서 합니다. 하단에는 ESP 버튼하고 USB 포트가 하나 있고요. 시동을 버튼으로 걸죠. 버튼식 시동 기능이 들어갔고, 그리고 시가잭도 하나 자리 잡고 있고요. 밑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기어 노브는 전기차니까 기어는 이제 1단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PRND가 있고, 여기도 컵홀더가 있습니다. 키 모양도 이제 요즘 현대차처럼 아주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는 접을 경우에는 이렇게 홀더로 쓸 수가 있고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만져보면 플라스틱, 전부 다 플라스틱이에요. 지금 이 차는 우레탄이 쓰인 건 없어요. 그리고 조수석 에어백도 이렇게 편의사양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20만 원이죠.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용량은 변화 없습니다. 그대로예요. 큼지막해요. 도어 포켓도 그대로고요. 깊이는 있지만 폭은 좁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글라스 케이스도 들어가 있고 여기 마감도 되어 있네요. 벌브 타입으로 독서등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이크업 거울이나 이런 건 없어요. 선 바이저에. 조수석에는 달렸는데 램프는 없습니다. 시트는 이제 물론 이런 조절은 여전히 슬라이딩이나 reclining은 수동식인데 전동식 요추 받침이 들어갔어요. 뒤에 공간도 있고 여기 이제 오일 보충하는 게 있고요. 저 수납 공간이 있고 뒷유리에도 저렇게 열선이 들어갔고, 저건 이제 충전 케이블인데 저것도 50만 원짜리 옵션이에요. 이 매트는 좀 걸리적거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확실히 좀 마찰이 생기면 덜 미끌릴 텐데 이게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서 발을 여기다 대고 있으면 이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지금 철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확실히 안전엔 취약한 구조예요. 보면 요 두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그거 뒤로는 바로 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이 cab forward 구조여가지고 이 밑에 이제 원래 엔진이랑 변속기가 있었던 자리인데 이제 모터가 자리 잡고 있고 바로 시트가 위에 얹어져 있습니다. 포터2 일렉트릭 주행을 해보겠는데요. 얘는 이제 135kW 모터 배터리가 들어가서 이게 단순 환산하면 184마력 최고 출력을 내고요. 또 배터리 용량은 58.8kWh입니다. 그래서 공인연비가 지금 공인전비죠. 공인전비가 3.1km를 간다고 나오거든요. 1kWh당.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곱해보면 211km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고요. 충전 시간은 100kW 고속 충전기로 하게 되면 54분이면은 방전 상태에서 80%까지 배터리가 차고요. 72kW짜리 완속 충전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9시간 반 만에 100%까지 충전이 됩니다. 출발하기 전에 이걸 말씀드릴 게 포터2에서도 어떤 고질적인 부분이었는데 문이 안 닫히는 거는 여전합니다. 근데 이게 시동 걸린 거예요. 아이고, 충전 도어가 열렸다고 나오는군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 매트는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미끌려요. 그래서 이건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정차 시에는 뭐 가장 조용하고, 또 지금 이 전기 모터 가동하는 인위적인 사운드인데 이 사운드가 일반 승용차보다 더 크게 세팅이 돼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 주변에 보행자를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지금 창문을 열어보면, 그리고 후진할 땐 더 큽니다. 이 후방 카메라도 좋고요. 네, 가이드라인이 따로 표시가 되는 건 없는데 그래도 화질이 꽤 좋은 카메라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윈도우는 운전석은 내리는 건 원터치가 되는데 나머지는 다 당기고 있거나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조수석은 원터치로 내리는 것도 안 돼요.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이런 공영주차장에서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주차가 무료죠. 전기차 충전을 위해서 왔다고 하면 무료로 그냥 문 열어줍니다. 이것도 전기차 혜택이고, 서울에 산다 그러면은 뭐 남산터널도 무료고 공영주차장에서도 50% 할인받고, 세금은 얘가 등치세가 한 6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서울 기준으로는 2,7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실질적으로는 1,870만 원 그 정도의 차를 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포터2 일렉트릭 견적을 한번 내볼게요. 여기는 현대자동차 홈페이지고요. 상세 견적 서비스에 가보면 용도 선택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전기 모터, 초장축 슈퍼캡, 오토, 그리고 이거는 프리미엄 스페셜 시승차 기준으로 해볼게요. 2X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갔고, 그리고 충전 어시스트, 배터리 히팅, 색깔은 뭐 색깔이나 색깔이 바뀌지 않네요. 그리고 네, 모든 옵션이 지금 들어갔죠. 했을 땐 특성지는 서울로 해서 1회 구매, 뭐 이런 할인 같은 거 다 빼겠습니다. 네, 등치세는 지금 62만 1,400원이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 최종 견적을 보면 4,517만 8,200원인데 여기서 이제 서울시하고 국가보조금에서 2,700만 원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1,817만 8,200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생제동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건 참 좋죠. 지금 이제 회생제동을 3단계로 해뒀는데, 근데 이게 3단계로 해둔다 한들 엑셀러레이터에서 발을 떼면은 속도가 완전히 브레이크 밟는 것처럼 감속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 충전을 계속 막 했다 안 했다 주행 중에 그러니까 충전이 꽤 많이 된다라고 말씀드리진 못하겠고, 지금 이제 80% 찼을 때는 주행 가는 거리가 192km가 나오네요. 실질적으로는 이 차가 쓰일 곳은 딱 퇴계로에서 모터사이클 가게 아니면은 도심 안에서 이런 배달하는 쪽에서도 꽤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전 시설을 찾는 게 일이긴 하겠으나 배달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동선이 예측이 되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그런 스트레스가 생기는 거는 사실입니다만, 그 외적으로는 뭐 차량 유지비를 생각할 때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선택이지 않을까 싶고, 현대가 지금 이 포터2에다가 그대로 디젤을 얹고서 내연기관 대신에 이제 배터리와 모터로 갈아서 내놓은 걸 생각해 볼 때 스타렉스도 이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 모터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도심 주행에서는 매연 이산화탄소 배출하는 게 훨씬 없잖아요, 아예 얘는. 그래서 그걸 생각할 적에는 굉장히 좀 더 이 전기기관을 씀으로써 갖는 이점, 장점이 더 많지 않나 싶고, 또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안전벨트인데, 안전벨트 고리가 이전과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가운데 사람을 위한 안전벨트 버클이 있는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오른쪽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그 가운데짜리 버클에다 끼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그걸 좀 확실히 좀 구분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도 그대로 그냥 변한 게 없습니다. 그게 또 그리고 조수석 쪽에 가운데 자리 버클에 들어가면 되게 안 빠지거든요. 지금 이제 포터 EV에다가 슈퍼커브를 실었고요. 여기다가 이제 하중이 얼마나 걸리는지 좀 보려고, 사람만 탔을 때보다는 좀 낫겠죠. 그리고 이런 다리 이음매를 지날 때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지금 또 오토바이 실으니까 더 좋아진 것 같아. 확실히 차이가 큽니다. 하중 실은 거에 따라서 차이가 크고, 주의하실 게 여기 꼭 얘를 닫고서 조이셔야 되고, 그리고 저 바이크 묶을 때는 쇼바가 완전히 눌릴 만큼 세게, 이게 완전히 수축되게끔 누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차가 bouncing 될 때 쇼바가 완전히 눌려 있지 않고 신장이 조금이라도 돼 있으면 그 움직임 때문에 이 묶은 스트랩에서 풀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도 퇴계로에서 바이크샵에서 전기 포터를 이번에 꽤 많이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Yes.
네, 이렇게 포터 전기차에 오토바이 실은 시승기는 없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 또 일본 오토바이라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몇 년 전에 산 겁니다, 이거. 네, 이제 얼마나 좀 주행 질감이 좀 차이가 나는지 110kg 되는 오토바이, 그냥 모터사이클이라고 안 하고 오토바이라고 할게요. 달았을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를 한번 좀 보시죠. 바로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그냥 빈차로 달릴 적에는 뒤에가 쿵쿵 떨어지는 전형적인 그런 화물차의 느낌이었는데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상당히 좀 불규칙적인 도로인데 이걸 넘을 때, 이 속도 방지 턱을 넘을 때 연타로 파박 때리는 게 좀 더 눌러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생겼습니다. 지금도 넘을 때 보면 네, 그냥 쑥 <laughs> 넘어가네. 아, 이거 신기하네요. 지금 그래서 100kg, 110kg 밖에 안 되는데도 그 하중 실리는 게 이렇게 좀 자세의 차 운전에 차이를 유발을 합니다. 신기하네. 근데 이제 짐이 묶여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선 좀 불안한 게 생기는 건 사실이네요. 하다못해 뭐 저게 틀어지지 않을까, 오토바이가 지금 막 넘어지지 않을까, 그런 불안함은 있는데, 심리적인 불안함은 있는데 이 신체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주행 질감은 차이가 예상보다 큽니다. 짐을 실었을 때의 차이가 크네요. 확실히. 그래서 포터는 지금 이제 총 적재, 최대 적재 하중이 1000kg 1톤인데, 물론 1톤을 다 실었을 때보다는 어느 정도 짐을 실었을 때의 어떤 최적의 그런 승차감이 나오겠죠. 이런 소형 화물차다 보니까 승차감 얘기는 그렇게 뭐 영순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아니라 생각은 듭니다. 어쨌거나 이 차는 1차적인 목적은 화물 수송이기 때문에 짐을 더 많이 싣고 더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으면은 그게 첫 번째 관건일 테니까요. 그 목적에는 상당히 좀 부합하지 않나. 하중을 실으니까 오히려 더 차의 그런 움직임은 불쾌한 게 줄었어요. 컵홀더가 제대로 역할을 못해요. 이게 좀 꽉 물어주면 좋겠는데 이 진동 같은 걸 생각하면은 거의 뭐 구실을 못한다고 봐도 될 만큼 허당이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포터2 일렉트릭은 뭐 일반 개인이 구입해도 특히나 이렇게 좀 모터사이클 <laughs> 싣고 다닐 용도로 쓴다 그러면 사실 지금 그런 픽업 트럭, 렉스턴 스포츠라든지 르노 삼성 마스터도 있죠. 그건 뭐 근데 밴이니까 그 외적인 또 대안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저처럼 여기다가 뭐 엔듀로 바이크라든지 그런 산악 바이크 번호판 안 달고서는 그렇게 산악 바이크 이 운송 수단으로 쓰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강변북로 자동차 전용도를 달리는데 이 주행 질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아요. 이런 잘 닦인 길을 달릴 경우에는 뭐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리 이음매를 지날 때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도 아까 제가 80%까지 충전하고 출발을 했는데 전비가 어떻게 나오냐면 4.4km가 나오네요. 킬로와트 시당. 그러니까 얘가 공인 전비가 3.1km거든요. 그거보단 훨씬 높게 나오고, 이게 그리고 또 도심을 달리면은 연비가 일반 전기차와 마찬가지로, 일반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와 마찬가지로 더 올라가요. 오히려 이런 속도를 높이면서 지금 80km인데 이렇게 달리는 도로를 달릴수록 연비는 더 떨어집니다. 전기차 특성상. 그렇기 때문에 차의 목적을 생각할 경우에 서울 도심 안에서 이렇게 짧은 거리를 반복적으로 가다가 멈췄다 가다가 멈췄다를 하는 그런 운전자라면 더욱더 이 실주행 거리는 지금 1회 충전당 211km를 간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에 준하거나 뭐 잘하면 더 갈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도심에서만 탄다 그러면 이 정도면은 기존의 다마스라든지 라보를 가지고 이제 퀵 배달하시던 사장님들은 차 사이즈가 크긴 큽니다만 좀 더 무리하신다면은 뭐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선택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포터2 일렉트릭은 이 동력기관에서 내는 소리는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워낙에 이 벽이 얇다 보니까 지금 보세요. 이제 오토바이 옆에 모터사이클 지나갈 때 거의 뭐 지금도 터널이긴 합니다만 거의 그냥 창문 열다시피 하는 수준이에요. 소리가 들어오는 건. 그래서 흡차음, 방음 이런 것은 생각 안 하는 게, 아니 그리고 그게 뭐 우선적인 건 아니니까요. 대신 이제 안에서 말하는 소리도 바깥에 잘 들려요. 특히나 뭐 전화 블루투스로 통화할 때나 DMB 볼 때는 이게 바깥에서 거의 그대로 다 들립니다. 그래서 뭐 운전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민감한 내용을 통화를 한다거나 그럴 때는 들리기 쉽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모터 돌아가는 소리도 더 세게, 더 크게 돼 있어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 주변에 보행자에 더 신경 쓰기 마련인데 좋고, 얘 그리고 오토 홀드도 있어요. 그래서 오토 홀드 걸어두면은 특히나 화물차 운송하시는 분들은 브레이크 발 뗄 수 있다는 것도 되게 피로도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잖아요. 도움이 되겠고, 드라이브 모드도 있어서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뭐 1단계로 회생제동을 1단계로 할지 3단계로 할지, 에코에서는 이제 회생제동을 몇 단계로 할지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죠? 그래서 지금 제가 3단계로 해놨기 때문에 에코에서는 바로 3단계로 들어가고, 이것도 2단계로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노멀과 에코 모드에서 어떻게 회생제동 세팅을 할지를 요 계기판에서 정할 수가 있었죠. 어이구, 불안하긴 해요 이럴 때. 얘는 그리고 스프링이 지금 서스펜션이 앞에 torsion bar, 우리 뭐 쪼꼬바 할 때처럼 이런 바 타입이 들어갔고, 뒤에는 판 스프링, 리프 스프링이라고 하는 그 쇠판을 대가지고 한 개 들어갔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근데 2.5 디젤과는 다르게 얘는 3겹, 2.5 디젤은 5겹, 거기다가 8만원 추가하면 6겹까지도 한 겹 더 할 수가 있고, 지금 이것도 그리고 차선 유지 보조 장치도 들어가서 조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운전할 때 도움을 꽤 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이상으로 현대 포터2 일렉트릭 시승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